오늘은 행복한 가족 중에서도 가장 부지런하게 살아온 강장수 할머니의 취직 이야기를 들어볼까요? 요즘 소일거리 삼아 할 수 있는 일자리를 찾고 있는 강장수 할머니. 하지만 마땅한 일자리가 생각보다 찾기가 힘드네요.
어떻게 하면 나한테 딱 맞는 일자리를 찾을 수 있을란가? 벤톤지 멘톤지 좀 도와주소.
어르신, 정부에서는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다양한 일자리를 찾아드리고 있어요.
오, 그려? 대체 어떤 일자리가 그렇게 많이 있는감?
우선 주변에 혼자 사시거나 어려운 어르신들을 찾아가서 말벗도 해드리고 안부도 확인하시면 한 달에 이십만 원의 활동수당을 드려요.
아, 그려? 서로 돕고 살아야지.
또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등을 방문하셔서 한자나 예절교육, 동화 구연 등을 가르치는 활동에도 참여하실 수 있고요. 초등학교에서 배식, 식사 예절지도, 배식대 정리 등에도 참여하실 수도 있어요. 이런 공익활동을 하셔도 한 달에 이십만 원의 활동수당을 드리고 있어요.
아유, 돈도 벌고 강아지 같은 손주들도 만나니 일석이조구만 그랴.
혹시 조금 더 전문적인 일자리를 갖고 싶으세요? 정부는 그런 어르신들을 위한 일자리도 마련해 놓았답니다. 마음이 맞는 또래 어르신들과 함께 소득 활동을 하실 수 있도록 지원도 해드려요.
난 아무런 기술도 없는데 가능할란가?
아무 걱정 마세요. 특별한 기술이 없으셔도 하실 마음만 있으시면 누구나 일을 할 수 있도록 직업에 필요한 교육도 정부에서 해드리고 있어요.
그려? 뭘 가르쳐주는가?
제빵 기술을 배우셔서 빵집에 취업하실 수도 있고요. 커피 만드는 바리스타 교육을 받으셔서 실버 카페에서 활동하실 수도 있고요. 손맛 좋으신 어르신들이 모여서 반찬을 만들어 파시기도 하고요.
나도 한번 알아봐야겠구먼. <laughs>
그 외에도 시니어 인턴, 시니어 직능클럽 등 젊을 때 쌓아두셨던 경력과 능력을 다시 활용해서 계속 일하실 수 있도록 다양한 일자리 기회를 제공하고 있답니다. 그리고 앞으로도 좀 더 많은 어르신들에게 참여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매년 오만 개씩 추가로 일자리를 제공할 계획입니다.
참 좋은 세상일세. <laughs> 이제 일자리 걱정 뚝 이로구만. 아참, 근데 이런 건 어디서 알아보나?
일이구 보건복지 콜센터로 전화하시면 상세하게 알려드릴 거예요. 지금 전화 한번 해보세요. 한 달 후.
내 나이가 어때서 이렇게 쌩쌩하게 일할 나이인데. <laughs> 오늘의 대한민국을 만드신 어르신들을 위한 활력 있는 노후, 국가의 의무입니다.